오늘은 어, 수요일입니다. 어, 제가 오늘 조금 숨이 차네요. 어? 짬새가 왜 보채니? 짬새기 막 보채니까 제가 숨이 차거든요. 어, 요즘 대장이 안 사오니까 이쁘잖아 봐라. 자, 까미도 어, 오늘 지금 용감이하고, 용감아? 용감이는 아침에 일, 일찍 요즘 오니까 한 바스 아기낭이들하고 챙겨주거든요. 아유, 용감아, 거기 있어. 아나, 아나, 아나 여기 와서 먹어. 용감아, 어쩐 일로 이 배가 불러? 여기 와. 치즈하고 어째 거기 있니? 어? 여기 와서 먹었어. 애기야, 너는 아유 거기 같이 있으면 어떡하니? 하나 더 들고 올게. 애기야, 용감이 새끼낭이하고는 아침에 용감이를 제가 좀 많이 챙겨 먹였습니다. 저쪽에 요즘 고등어 어미낭이도 여기를 안 오는 이유가 아침에 어, 새끼낭이들하고 아침 일찍 제가 어, 와서 용감이하고 같이 이제 챙겨 먹이거든요. 아우, 이 양보를 하네요. 용감아, 아니 먹어라. 아유, 아유, 저희한테 양보를 하네요. 어쩐 일이고. 그래, 어서 먹어. 저희가 배가 고프니까. 용감아, 아우 착하다. 그지? 어, 치즈하고는 아침에 제가 여기 사료를 좀 부어놓고 어, 좀 먹이고 갔거든요. 그래서 그랬는데 저기 어미낭이한테 저 하우스에 어, 하우스 여튼 아유 조그만한 게 지도 먹을 거라고. 아, 아. 요즘은 어, 새끼낭이들도 저렇게 잘 먹어요. 어서 먹어라. 와서. 그래 먹어. 같이 먹어. 같이 먹어. 그래 먹어. 같이 먹어라 그래. 아유, 그래 먹어. 응, 같이. 지금 하우스 애기도 아, 또 애를 낳았는데 또 임신한 것 같아요. 저 큰일입니다. 저 애들은 어디에 있는지도 잘 모르거든요. 그러는데 아, 봐봐요. 그래도 사이좋게 저리 먹고 있네요. 요즘은 저 애기 새끼 낭이는 용감해요. 엄청 이래 예민하지도 않고 어, 용감하게 와서 잘 먹어요. 어. 아, 제가 아침에도 여기 어, 한 파스 챙겨주고 갔기 때문에 여기 아이들이 어, 지금 이 시간에 어, 자, 아나 용감아 좀 더 먹어. 아나 용감아 먹어라. 많이 허덕이지를 않거든요. 아니면 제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너무 많이 와서 예, 막 이래 막 애옹애옹하고 이러니까 제가 막, 어, 너무 바빴어. 제가 이래 어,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의외로 요즘은 일찍 와서 한 파스 챙겨주고 여기 전부 다 어, 그릇그릇 물을 다 이래 어, 물을 이래 다 배치시켜 놓고 어, 어, 그래 사료가 있어 놓으니까 아이들이 지금 어, 많이 이래 어, 허덕이지를 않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먹으렴 용감아. 어. 아, 어서 먹어. 용감아, 많이 먹었어? 어쩐 일로 너 먹지를 안 하는데. 아유, 배가 많이 부르네. 어, 용감이는 웬일이고. 어? 이거 저쪽으로 가, 갖고 갈까? 안 먹을 거야? <laughs> 용감이가. 어, 그래도 아, 아이들이 한 파스 이래 아침으로 챙겨 먹이고 나면 아, 많이 이래 막 이래 허덕이지를 않아서 제가 조금 어, 편합니다. 아침에 한 파스 일찍 왔다가 너무 힘들었어.
어, 어, 아이고, 어, 또, 그 두 번 오는 게 더 힘들지.
한참에 못 하겠더라. 그래 한 파스 챙겨주고 지금 또 이제 챙기가. 아니 그런데 그게 낫지 언니. 나중에 내가 어지럽고 값이 차라리 아침에는 별로 안 덥거든.
어, 그런가?
그게 홀라요. 두 번 오더라도 나, 나는 그게 낫는 거라. 아우, 제가 아침에 일찍 와가 조금 청소해 놓고 하는 게 저한테는 훨 낫거든요. 아니면 제가 뒤에 파스 올 때는 막 햇빛도 쫙 나고 제가 나중에는 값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쪽에 물 같은 거 전부 다 다 아, 아침 일찍 오면 또 덥, 그리, 그리 덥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어, 영 이래 사람이 막 값이고 그런 건 없더라고요. 다 하셨네. 아유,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여기 그래 오늘 또 이래 아, 공원에 관리하시는 분들이 와서 청소를 깨끗이, 아유, 청소를 깨끗이 해놨네. 아, 그러니까 아, 요즘은 이, 이렇게 하고부터는 너무 깨끗하다.
깨끗하기는.
예, 다니기도 흙이 안 묻으니까 다니기도 좋고.
얼마나 좋노.
정말 제가, 제가 자주 다니니까 제, 제가 내 더 정말 좋는 거라요. 아니면 전부 다 흙, 흙 구디, 흙 구디. 요즘은 이 벌써 깨끗합니까? 저 한번 올라갔다 오면 막 완전 흙이 먼지 투성인 거라.
음.
그래 이래 놓으니까 정말 내가 아, 공사한다고 한 달 넘게 아, 훨씬 낫지.
뭐에 울퉁불퉁 그하면 영 낫다. 그거는 진짜 사람 할매들 거기도 파이고 이거 이거.
그래. 잘못하면 그거는 푹 넘어지겠더라고.
그래 이거 이거.
그러니까 저야 푹 넘어지겠더라고. 그런데 이거는 어떤 분들은 발바닥 지압한다고 맨발로도 다니고는.
맨발 댕기 된다.
그러면 지압된다고.
그래 그래.
예, 그러니까 이게 참 잘했어, 이번에. 어, 이렇게 해놓으니까 여기 영상도 깔끔하죠. 정말 제가 여기 하루에 음, 정말 많이 다니기 때문에 제가 너무 이, 아, 이 공원이 좀 이래 조성을 하고는 제가 정말 너무 편리합니다. 아니면 막, 막 비 오도, 비 오도 너무, 너무 힘들거든요. 비 오도 너무 힘들고 이러는데 여기 이러니까 어, 영상도 이래 보면 이제 조금 그래도 좀 예전보다 이래 조금 밝게 나옵니다. 오늘 제가 아침에 일찍 저기도 어, 청소를 다 하고 저쪽에 물도 이래 항상 아이들 이래 수시로 먹을 수 있도록 이래 아, 받아놓고 그러거든요. 이쪽도 제가 물을 한 세 군데 이래 항상 아, 받아 놓습니다. 왜냐하면 새들도 먹고 아이들도 이래 아, 물을 먹어야 하기 때문에 애기도 오면 항상 제가 물을 아침에 여기 와서 싹 청소를 또 제가 항상 아, 여기 오, 공원 이래 가꾸기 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청소를 하는데도 저도 같이 하거든요. 어, 부분 부분 또 어, 들어온 데는 제가 보이는 대로 제가 아, 아침에 일찍 오면 물로 깨끗이 청소도 하고 아, 그런답니다.
그래도 어, 여기도 제가 항상 물을 이렇게 애기 낭이들 물을 제일 많이 먹어요, 이곳에. 그래서 제가 배치시켜 놓거든요. 아침에 고등어 낭이하고 새끼 낭이들 원체 많이 챙겨주 놓으니까 어, 지금 자는가 조용합니다. 아니면 배가 고파서 저쪽으로 막 배가 고파 허덕이면서 고등어 막 냥냥 하면서 막 난리들 <laughs> 난리 하, 하고 그러는데 요즘은 아, 여기서 항상 제가 먼저 영상을 찍어 놔왔는데 아이들 먹는 영상을 아, 자꾸 영상을 올리기도 어, 그렇고 해서 제가 그 영상을 몇 번 찍어 놓고도 올리진 않거든요. 한 편만 될 수 있으면 제가 영상을 올리는데 아침에 여기서 아이들 다 먹고 아마 저 위에 가서 아마 어, 배, 배가 이제 부르니까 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밥 먹고 또 그리고 가와야 되나?
이제 또 청소한다. 그러니까 아까는 본, 본 그거는 지금이고 아까는 여기 점검차 와갖고 또 다 챙기주고 청소하고 또 와갖고 요도 요 깨끗하더라 아닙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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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싹 물, 물걸레로 이래 제가 지금은 이제 본 그거로 다 주지.
그 밥을 지금 다 줘놓고 오나? 아,
그러니까 아까는 이제 아침에 어미낭들 위주로 어미낭들이 아침 되면 제일 배가 고프거든요.
응, 그래,
그러면 저기 막 같이 모여가 앵앵거리면 제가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라.
그래, 그래.
차라리 그럴 바에 한 번 더 챙겨주는 게 챙겨주고 요 청소하고 이러면 제가 지금은 조금 일할 게 어, 덜, 덜 하니까 아, 영 이래 막 더울 때 낫더라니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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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물 안 나오네. 물 안 나와요.
아, 물을 저쪽에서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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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 캐야 됩니다.
물로 털만 있고.
그래서 아까, 아까 전에 왔을 때는 이제 물 갈아 놓고 청소하고 싹 그쪽에 다 닦아 놓고 아이들 여기 주고 <laughs> 저기 주고 그러면서 지금은 되게 안 분답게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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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배가 물, 배가 불르면.
그게 헐 나아요. 예, 어떤 사람들은 그러면 안, 두 분이나 나오면 대다하는데 차라리 아니 근데 차라리 저게 그게 낫더라고.
아이고, 뒤지.
아, 한참에 하니까 내가 못 견디겠더라.
음, 음,
너무 된대. 한참에 막 더워, 더운 시간에 계속 하니까 막 땀은 줄줄 흐르고 사람이 값이더라니까요.
음. 그래.
그러면 이래 이제 앞에 앞에 이래 청소하고 다 했기 때문에 지금은 너그치 하면 되거든요.
음,
느긋하게 하고 이제 그리고 막 운동 좀 하고 그러면 콜라.
음.
아까 내가 여기 그릇 하나 놔놓고 어디 놔놨습니까?
그거 있더라. 꽃반이 그거 있더라.
그러니까 제가 아까 가져가려고 하는데 어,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있지 하나.
아까 전에 제가 여기 아, 챙겨주고 항상 아, 이 수고를 이런 데 잘해야 됩니다. 아이들 챙겨주고. 아, 아 그래. 아까 전에 이래 챙기 아, 수고 모르고 이거 수고를 안 했는 거라 내가 생각은 했는데 덜 먹었어 애가.
이거 화장실. 응.
그래 저기 놔놓고 갔다니. 아, 이, 이제 그러면 오늘 이래 하면 좀 지금 느긋하다.
응.
<laughs> 지금 저거끼리 이제 조금 먹고 있는 동안.
어.
어. 아휴.
무엇을, 무엇을 찍은다고?
응? 형님 또 논다 봐라.
고양이 밥 먹는다고? 밥 먹어.
형님 논다. 아, 다음에는 예? 형님만 살짝 우리 집에 데려가갖고 어, 막걸리 사놓고 대접할까. 저 남자들 다 나놓고 아저씨들. <laughs> 우리 집 가까우니까. 어?
아홉 시 사십이 분이네.
이제 이제
열 시까지 가 있어야 될 것 같아.
몇 시까지네. 음. 그래. 아, 요즘 이 도로를 해놓으니까 내가 제일 좋습니다. 내가 자주 오니까.
그래, 좋지.
나는 하루도 안 빠지고 하루에 몇 번 오거든요.
그래, 좋은 소리는 안
어머, 내가 너무너무 좋아해. 일이 헐 덜하다니까. 이 막 흙에 흙도 입을 수 잘 안 먹고.
나 일하고는 일하는 거니까, 여기.
응?
나 일하는 여보지 생각 안 온다.
일 때문에 여기 오시지, 그지?
요, 여기도, 여기도 일할 때는 올라가요. 운동도 잘 안 온다.
그래, 운동도 좀 하셔야 되네.
일 안 해도 운동하고 막 근다 그러지만은, 나 일, 운동도 안 한다.
음. 그러니까 운동도
나 이런 거, 이런 거 보면 못 본다 또.
그래, 일 보고 또 못 보는 저 대장 이제 밥 먹고 간다.
일 시킨다고. <laughs> 그래. 그래.
대장아,
대장아, 대장이야, 저것이.
대장 밥 먹고 간다.
대장아, 내 집이다.
이름이 각각 다 있는 다, 다 하나.
다 해서 대장아, 저 이제 지 간다 입니까? 밥 먹다고 뒤도 안 돌아보고 가고. 제가 내 사워요, 사워.
음, 음, 대장은,
요즘은 좀 안 사워. 사워갖고 전신에만 떡나발이 돼가. 대장!
여기 두목이 있구만.
제가 그래, 제가. 이제 묵었다고 벌써 집에 부르니까 뒤도 안 돌아보고. <laughs> 응.
아이고, 야. 그래.
지도 묵었다고 이제 간다.
음,
요쪽에 기거하는 애들은 어미낭하고 새끼낭들이 요 있고, 다른 데서 밥을 먹으려고 저쪽에 사루터까지 온다며.
음, 음.
먹고 이제 다 지 나름대로의 이제
집에가 부르니 뭐 불러도 걸어도 안 본다.
배가 부르니까 방금 여기 저기 실컷 먹고
밤무도 걸어도 안 본다.
이제 볼 일 없다. 밥 내 먹었는데 이러면서 밥 먹기 전에는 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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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막 난리라 전부 다 밥 내놔라. <laughs> 밥 먹고 나면 너 언제 봤노 하면서 딱, 딱 그런다니까. <laughs> 하여튼 보면 나왕, 나옹이들도 얼마나 영리한지 딱 보면 밥을 얻어먹기 위해서는 와, 옆에서 불쌍한 척하고 그래요. 근데 먹고 나면 어, 별 볼 일 없다는 식으로. <laughs> 특히 여기 야산 아이들은 더 그렇습니다. 여기 야산에 기거하는 애들은 어, 여기 자체가 원체 야생에서 자라니까 어, 아이들이 전부 다 이래 보면 냉랭해요. 애교도 안 떨고 뭐 서로 이래 올려서 놀지도 안 하고 계속 영역 다툼 때문에 싸우고 물고 뜯고 그리고 서로 경계하고. 그래서 제가 귀여운 영상이나 이래 정말 이래 어 이래 즐거운 영상을 올리지를 못하거든요. 어, 올릴 수가 없어요. 아이들 자체가 너무 먹는 데만 이래 전부 다 이래 집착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여유롭게 여기 있는 아이들은 어, 귀염 떨고 하지를 않아요. 전부 다 표정이 봐요. 무표정이잖아요. 까미도 그렇고 항상 인연을 그래 먹이도 이렇게 경계를 하고, 까미야, 까미야. 어, 사는 자체가 여기는 치열하고 힘드니까 아이들이 아, 보면 뭐 애교 뜬다거나 그런 데는 관심이 없어요. 아, 몽감아, 넌 아침에 많이 먹었지? 그러니까 봐요. 안 그러면 막 밥 달라고 애옹애옹 하고 난릴 낀데 어, 일찍이 많이 챙겨 먹이나 하니까 별로 먹으려고도 하지 않아요. 차라리 아, 제가 그게 편하거든요. 아니면 여기 막 아, 한참에 막 이래 물려서 제가 하면 예, 날, 날이 더우니까 제가 어, 힘들더라고요. 아우, 가스 애기는 깨끗이 먹고 갔어요. 이봐요. 깨끗이. 이래. 아우, 아, 오늘도 아, 여기를 이제 마무리 하고 또 여기 좀 청소하고, 오늘도 여기 야산 아, 낭이들 이래 아, 밥은 다 챙겼거든요. 요즘은 그런데 어, 대장이 웬일인지 날이 너무 더워서 그런가 어, 사오지를 않으니까 지금 사오고 지물라고 이러면 큰일이거든요. 근데 사오지를 않으니까 헐 정말 이래 어, 여기 분위기가 났거든요. 까미야, 어?
까미야. 아유, 까미도 봐요. 저 포정이 보면 항상 다들 무, 무포정이에요. 그냥 먹을 거 주면 개고 이래 막 이래 먹으려고 하고, 아이들이 애교를 부린다거나 몸 상태도 다 여기 아이들은 조금 어, 영상 보는 거하고 틀리게 건강하지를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먹고 나면 뭐 이래 어떤 이래 애교 부리고 그런 것도 없이 표정들이 어, 대개가 무표정하고 영역 다툼 때문에 계속 자기들끼리 싸우고 그러니까 어, 제가 영상을 아무리 이래 좀 그한 영상을 어, 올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이, 이, 어, 이 노련하지를 못하거든요. 어, 단지 이래 밥 주고 아이들 아프면 약 주고 어, 먹을 거는 정말 제가 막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어, 챙기고 이러는데 아이들을 노련하게 다루고 그렇게 하지를 제가 못합니다. 어, 뭐, 무슨 일이든 이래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는 건 있는데 뭐 여기 아이들을 막 이래 어, 데리고 놀고 제가 귀여워하고 이러지를 못해요. 어, 어쩌면 그것도 성격인 것 같아요. 또 이쪽으로 이쪽 밑으로 사람들이 조금 무뚝뚝하고 이래 표현도 이래 좀 보면 이래 되게 다정다감하고 그런 게 없거든요. 애교도 이래 별로 이래 부릴 줄 모르고 그냥 막 어떨 때 보면 말이 좀 이래 보면 목소리가 크고 억양이 조금 이래 어 보면 어 거칠은 그런 거는 있어요. 그러다 보면 어 오해받을 때도 많아요. 어 그래도 이래 마음은 다들 이래 안 그런데 여리고 이래 심성들은 다 나름대로 착한데 이래 성격들이 이래 조금 이래 보면 억양부터가 조금 무뚝뚝하고 이래 어 그런 것 같더라고요. 아, 용감이는 오늘 막 앞에 많이 먹었어. 배가 너무 불러서 그러는가. 지금, 지금은 이래 먹을 생각도 안 하고 지금 음, 노곤하게 눈 감고 <laughs> 눈 감고 꼼짝도 안 하고 이래 그래 저렇게 있어요. 용감아, 어? 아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어, 다들 이래 항상 어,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주위에 지금 안 좋은 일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또 음, 소중한 분들이 하늘나라로 가고 그러거든요. 예, 그러니 다들 건강 어, 각별히 유의하시고 하루를 항상 즐겁게 이래 생활하시기 바랍니다.